안녕하세요. 오늘은 주말 주택으로 소형 근린 생활시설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농막 대용이며 합법으로 지어진 시설로 세컨하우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관심 있게 보아주세요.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먼저 매물 앞에 흐르는 주천강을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매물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매물은 보시는 대로 주말 야영지로도 활용하기도 하며 주말에 지인들과 함께 쉬어가는 휴식 장소이기도 합니다. 매물지는 횡성군 안흥면 소재입니다. 토지 면적이 대 295제곱미터 89평, 전 214제곱미터 65평, 도로 23제곱미터 7평이며 합계 면적 약 161평으로 텃밭까지 아주 넉넉합니다. 건축 면적은 경량철골 구조로 18.84제곱미터 6평과 다락방 7.36제곱미터 2평으로 합계 8평과 앞쪽 데크가 있습니다. 광역 상수도를 사용하며 난방은 전기 판넬이고 취사는 인덕션 2구랍니다. 원룸형이며 다락방이 있습니다. 매매가는 1억 5천만 원입니다. 싱크대와 화장실이 있고 앞쪽으로는 아주 넓은 데크를 깔았으며 천막을 치도록 시설을 했답니다. 화장실 모습이고요. 싱크대 모습입니다. 1층 룸의 모습입니다. 다음은 다락방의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오늘의 매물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